I have a TV. 네, 오늘은 손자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손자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방금 보신 이 우주정거장은 <laughs> 아날로그 세대가 포토샵 일흔두 장을 내가지고 유치찬란한 동영상을 만든 겁니다. 그런데 이 우주정거장을 할아버지가 개념도를 오늘 만들어서 에, 다음 세대에게 에, 전해주고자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에, 이런 엉뚱한 사면체가 연결되어지는 끈인지 고리인지 뭔지 모를 형태를 추상해낸 겁니다. 자, 사면체가요. 사면체라는 게 뭡니까? 사면체. 꼭지점 넷, 삼각평면 넷, 그 다음 모서리 여섯, 그리고 모서리와 모서리는 모서리와 모서리는 마주 볼 때 한쪽은 가로, 한쪽은 세로, 정확하게 중심을 가지고 만납니다. 예, 사면체죠. 무슨 수학 기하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 아니라요. 지금 중요한 거는 오늘의 주제, 내 손자야, 한국형 우주정거장을 <laughs> 네가 만들어야 된다. 할아버지가 오늘 개념도를 전해주겠다. 그 개념도는 이거다. 과학적 기술적인 요소는 네가 다 알아서 해야 되는데 <laughs> 컨셉은 할아버지가 잡아주마. 이거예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는, 여기에 파란색과 빨간색의, 예, 파란색, 빨간색 띠를 붙이겠습니다. 띠. 자, 시트지죠? 시트지를 붙여나가 보겠습니다. 어떤 우리 양씨 가문에서 양기훈의 손자 중에 분명 우주정거장을, 한국형 우주정거장을 만들 겁니다. 이 개념을 가지고. 예, 여기까지는 파란색은 왔습니다. 저기를 제가 잘라놓고, 잘라놓고, 넌 여기 잠시 붙어 있어. 자, 그 다음 빨간색을 붙여가겠습니다. 빨간색. 자, 다 만들었습니다. 예. 보세요. 이게 회전하니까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예. 이게, 이게 뭡니까? 예. DNA 나선구조. 예. DNA 나선구조라고 하는 것. 나선이 아니라요. 우리말로 꽈배기 꼴이라고 해야죠. 이중 나선 구조라고 하는 게 이중이 뭡니까? 둘이 마주보는 두 개의 색깔, 두 개의 구조가 마주보면서 그 사이에 어떤 공간이 형성돼. 우리는 그냥 뭐 그냥 뭐 인산, 뭐 당, 뭐, 에? 그 안에 막 그 화학식 이런 게 관심이지만 정작 제가 과학도가 아닌데 형태만 갖고 살아왔고 살아갈 놈의 입장에서는 공간의, 즉 엑스와이제트 공간이라고 하는 것으로 볼 때 이 꽈배기 구조를 지속적으로 연장해가는, 즉 패턴화시켜서 흘러가게 만드는 그 빈꼴, 공간, 그게 정사면체라고 하는 가장 근원적인 우연의 일치치곤 너무 경이롭다. 저는, 저는 신은 의지하지 않지만 신의 존재를 부정하진 않는다. 왜? 이런 거 보면 이게 어떻게, 에? 그래서 뭐 저만의 궁금증이죠. 저만의 궁금증인데 같이 궁금해주면 엄청 고맙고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여기 있는 두 개가 합쳐졌을 때, 하나의 원으로 만들어졌을 때는 아주 놀라운 기능들이 있겠다. 즉 시작과 끝이 만났을 때, 아니 뭐, 뭐 패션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우주 공간이라고 하는 그 공간에서 야, 이거 아주 놀랍지 않냐. 사실 헐리우드의 우주 에스에프 상상력은 유에프오 더하기 자기네 전투기 더하기 뭐 어떤 때는 우주기지만 항공모함을 공중에 띄우는 거, 우주공간에 띄우는 거, 요거 세 개가 거의 제가 제 눈으로 그거 교집합들이더라고. 걔네들이 한 개죠. 아, 이런, 자, 음과 양, N과 S, 전기적인 모든 요소들, 그리고 상상해보세요. 이 하나의 두께가 아파트 정도의 두께라면, 건물 하나 정도의 두께라면, 앞으로 우리 십 대 후손들은 이런 우주도시에서 살지 않겠는가? <laughs> 구조적으로 더 분명한데? 제가 이거 설명하려고 한라산에서 밑에 내려가지고 빵집에 가지고 꽈배기를 사왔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 아유, 정말 디엔에이 덕에 간만에 꽈배기 먹는다. 꽈배기의 단면도입니다. 다시 보시겠습니까?